촬영하세요?
에?
혹시 저 찍어주실 수 있어요?
하나 찍어줄까요? 혼자 여행이에요? 여기 낙서 있는데 거기가 진짜 이쁘게 나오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여기서 하늘 보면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. 오케이, 뽑아줄게요.
아, 저 혹시 마팔 해주실 수 있어요? 저 시작한 지 몇 달 됐어요.
그래요? 그 컨텐츠 뭔데요?
그냥 릴스 좀 찍고 차...
잘 나왔다. 잘생겼네. 괜찮죠?
감사합니다.
디엠해요.
네.
진짜 약속. 네, 제가.
감사합니다.
Excuse me.
Yes.
Where are you from?
France.
Okay. Three, two, one. <laughs> Smile. <laughs> Three, two, one.
Ouais, en plus,
아, 오케이.
Thank you very much.
Have a nice day.
감사합니다. Have a nice day.
<laughs>
Thank you.